민주당이 삭감된 게 있다고?
된 걸로 저는 예, 삭감된 걸로 들었습니다. 예.
그 누구한테 드렸어요?
우리 부내에서 지금 제가 파악하고, 아, 그건 이제 또 제가 들어가서 확인,
그 부 누굽니까 혹시? 왜냐하면 잘못된 정보를 장관님께 보고한 거예요 지금. 옆에 차관님 계속 귓속말로 말씀하시는데 말씀해 주세요. 있는지 없는지.
가짜는 아니고 이게 이제
아니 잠깐만요. 차관님, 민주당이 단독으로 삭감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? 이번 예산에.
뭐 결국 결과론적으로 저희 정부안이 삭감된 결과는 나왔지만 과정은 예산 결산 소위를 거쳤다 이렇게 저희는 알고 있고
민주당이 삭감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? 단독으로.
결국 이제 예산 결산 소위 과정에서
그러니까 민주당이 단독으로 한 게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저희가 일방적으로 처리한 게 있냐고요.
뭐 소위 과정에서 삭감된 거로 삭감되었습니다.
소위 과정이 아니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 제가 소위 있었는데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장관님, 잘못된 보고를 받으신 거예요. 이런 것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한 거라고요.
뭐 이것 때문에 계엄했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합니다.
강화문에 써 있잖아요. 강화문에.
이걸 갖고 계엄할 뭐 이유가 있습니까?
강화문 읽어보세요.